안녕하세요, 라이트하우스입니다. 올해 6월부터 서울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다시 바닥을 찍고 상승세에 들어갔다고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하락세를 믿고 있던 사람들까지 흔들면서 동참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떨어질 때까지 폭락론을 주장한다고 인디언들의 기우제라고 비꼬기까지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과연 떨어질 때까지 그 이야기를 하는 건지, 아니면 그 날이 머지 않았는지와 함께 왜 떨어지게 되는지 그 이유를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집값이라는 게 오를 때도 있고 떨어질 때도 있지만 갑자기 오르고 갑자기 떨어지는 게 아니라 먼저 여러 가지 징조를 보이는데요. 최근에 집값이 떨어지기 전에 나오는 많은 신호가 나타나고 있기에 조만간 하락세를 띌 거라 예상되는 거죠. 어떤 신호들이 있을까요? 우선 부동산 가격 거품이 잔뜩 끼게 되면서 규제 정책이 발표된다는 점입니다. KB부동산에서 뽑은 86년 1월부터의 주택 매매 가격 지수를 보면 부동산 규제 정책을 겪고 난 이후 결국 하락세를 나타냅니다. 예전 노태우 정부 때는 1기 신도시 건설 등 공급 강화 정책과 1주택 비과세 요건 강화, 2주택 양도세 면제기간 축소, 분양권 전매금지 등 지속적인 부동산 규제책을 사용했고 결국 1991년 4월부터 하락세를 보이기 시작했죠. 그리고 문민정부 역시 부동산 실명제라는 강력한 부동산 규제책을 통해 명의신탁 등 탈법 행위를 막으면서 IMF 외환위기가 시작되기 전인 1997년 4월부터 부동산이 하락하게 됩니다. 물론 11월 IMF로 하락세가 가속화되긴 했고 그 전부터 급격한 외환보유고 감소 등의 여러가지 이유가 있긴 하지만 부동산 정책이 영향을 끼쳤다는 사실은 부정할 수 없죠. 그리고 세 번째 하락기는 2008년 10월 리먼 브라더스 사태 이후인데요. 그 이전 참여정부 시기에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LTV 제한 등 다양한 부동산 규제 정책이 들어갔었고요. 마지막으로 하락세를 보인 시기는 올해 초인데요. 8.2 대책으로 양도세 중과, 전매 제한, LTV 제한 등 다양한 규제가 들어갔고 9.13 대책으로 규제 지역 내 다주택 대출을 0%로 막아버리는 강력한 대출 규제가 추가로 시행되면서 하락세가 시작된 거죠. 그리고 최근 11 부동산 긴급대책으로 9.13 대책의 부동산 대출 규제를 피해가는 각종 불법 편법 대출과 거래 출처 조사로 건설사들의 시세 교란을 막는 정책을 발표했고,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역시 지난 29일 시행되며 다음 달 구체적인 지역이 지정될 예정이라 강력한 정책으로 인한 하락세가 예상되는 거고요. 그리고 앞에서 말했듯이 IMF 경제위기, 리만 브라더스 사태, 미중 무역전쟁 등 다양한 국내외 경기 침체 요소들이 있었는데요. 지금도 미중 무역전쟁에 이어 일본 수출 규제까지 다양한 국내외 무역 문제로 인해 무역 수지는 전년 대비 절반 수준까지 떨어지죠. 이렇게 경기가 침체되니 소비 감소는 물론이거니와 물가 상승률은 IMF 때보다 더 낮게 떨어졌으니 실물가치 역시 같이 떨어지는 것은 물론 이전 IMF, 리먼 때처럼 부동산 가격이 떨어질 것을 염려할 수밖에 없는데요. 경제 위기 때마다 가장 크게 떨어지는 것 중에 하나가 부동산인데 아직도 안전자산이라고 설명하는 사람들은 생각은 있는 건지 머리에 우동사리만 가득하다고 생각되네요. 게다가 이전 역대 최저금리 영상에서 말했듯이 가계부채 총량은 2014년 7월 빚내서 집사라는 초이노믹스 정책과 함께 부동산 시장에 비정상적인 매수 심리가 생겨나면서 급증하게 됩니다. 가계 유동성이 증가하면서 사람들은 집을 살 수 있는 여력이 늘어나고 그렇게 수요가 늘어나면서 집값은 또 올라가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된 거죠. 이를 막기 위해 재작년에는 8.2 대책, 그리고 작년에는 9.13 대책으로 대출을 규제하면서 가계 M2 통화량의 증가율은 감소하게 되고 이전 서울 아파트 일부 영상과 토지보상금 영상에서 말했듯이 이와 밀접한 관계에 있는 매매 가격 역시 떨어져야 하는 상황이 다가왔지만 8.2 대책 이후 똘똘한 채 프레임으로 오히려 가격이 올라버리는 overshooting 현상이 나타납니다. 결국 올해 초 하락세를 보이게 되지만 집값은 오를 것이라는 극에 달한 매수 심리로 여력을 만들 방법을 찾게 되는데요. 바로 강남 상승세 영상에서 언급했던 매매사업자, 전세 스와핑, 신탁등기 등 각종 편법을 통한 대출이죠. 이렇게 갖은 편법을 써가며 가뜩이나 위험 수준이었던 가계부채는 더욱더 늘어나게 되는데요. 지금 GDP 대비 가계부채는 리먼 브라더스 때 미국에 거의 육박할 정도이며 전세 보증금까지 드러나지 않은 가계부채를 합치면 더더욱 위험한 상황이 되고 만 거죠. 그리고 이전 집값 폭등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늘어나는 가계부채로 비소비 지출까지 증가하면서 집 살 돈을 모으기는 더 힘들어지는데 집값 거품은 꾸준히 증가하니 당연히 매수 수요는 줄어들 수밖에 없다고 했었는데요. 얼마 전까지 편법 대출을 통해 집을 사는 사람들도 있었으나 11 부동산 긴급정책으로 매매사업자 신탁을 통한 대출을 막고 전세 스와핑 등 이상 편법 거래도 엄밀하게 잡아낼 예정이니 그마저도 힘들어진 상황이죠. 당연히 이후 수요는 감소할 수밖에 없게 되면서 내놓아도 팔리지 않으니 매물 가격은 점점 떨어지고 가격이 떨어지면 매수 심리는 더더욱 위축되는 악순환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에 장기적으로 예전 하락때와 달리 베이비부머 세대의 은퇴가 다가오면서 생산활동 인구는 줄어가고 집값 거품으로 인해 내 집 마련이 힘들어지면서 청년들이 연애, 결혼, 출산 등을 포기하게 되니 출산율 역시 급격히 떨어집니다. 결국 내년부터 인구가 감소할 것으로 예측되는 상황까지 이르렀는데요. 집 팔면 30년 후의 영상에서 생산활동 인구는 이후 30% 가까이 급감하며 수요는 훨씬 더 줄어들 예정이라고 분석했듯이 오래 가지고 있으면 예전처럼 다시 올라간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일각에서는 중국인, 탈북민 등의 외국인 수요들이 유입되니 커버가 될 것이라고 하는데, 통계청에서 뽑은 외국인 주민 현황을 보면 연 10만여 명 정도밖에 늘어나지 않고 있고, 이 역시 인구에 포함해서 추산한 것이기 때문에 인구 감소세에 큰 영향을 주지는 못합니다. 즉, 장기적으로 공실이 늘어나면서 수요 공급의 논리에 따라 하락세가 더욱 깊어질 것이 예측되는 거죠. 결국 부동산 규제 및 국내외적 경기 침체, 위험 수위까지 올라온 가계대출과 낮아지고 있는 가계 유동성 증가량, 떨어지는 물가 상승률 등 모든 요건이 예전 부동산 하락때와 비슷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단지 하이먼 민스키 모델에서 나오는 것처럼 장기적 평균 가격에 비해 급격히 거품이 끼게 된 상황에서 올해 초 하락세를 보였다가 지금은 현실 부정의 단계로 상승했을 뿐이죠. 이 와중에도 부동산만은 오른다는 불패론자들이 있는데 그들이 주장하는 바는 딱 세 가지 뿐입니다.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로 야기되는 공급 감소로 물량이 줄어들면서 오른다든지, 유동성이 늘어나면서 실물가치 상승으로 오른다든지, 아니면 금리 인하로 인해 안전자산인 부동산으로 자금이 유입되어 오른다든지, 이런 단순한 이론들 뿐이죠. 하지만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가 시행된 후에도 건설사들의 주택 수주량은 오히려 늘어났다는 것을 이전 분양가 상한제 영상에 자세하게 분석해 놓았는데요. 이후 리먼 브러더스 사태가 터지고 나서야 수주량이 줄어들게 된 것일 뿐이죠. 재개발, 재건축 사업의 수익성이 떨어지면서 정비 사업이 줄어들어 공급이 부족해질 것이라고 하는데, 이는 일시적인 현상일 뿐 재건축을 하지 않으면 낡은 아파트를 비싸게 산 꼴이 되면서 사업성이 떨어진 재건축 아파트 가격 역시 떨어지게 될 것이니 손해를 줄이기 위해서라도 결국은 진행될 수밖에 없으니까요. 게다가 그 기간 동안 3기 신도시 계획으로 인해 서울에만 4만여 세대, 경기도에만 약 26만 7천여 세대가 공급될 예정이기 때문에 신규 공급은 문제가 없는데요. 반대로 당분간 정비사업은 줄어드니 그만큼 멸실도 감소하면서 오히려 순공급량이 증가하는 시기를 맞게 되는데도 그냥 정비사업이 줄었으니 공급 감소라고 1차원적인 분석을 하는 것일 뿐이죠. 세계적인 유동성 장세로 가격이 오른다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돈이 휴지 조각이 된다는 영상에서 우리나라는 미국, 일본처럼 돈을 마구 찍어내지 않아 유동성 증가폭이 적은 나라에 속합니다. 또 화폐 가치 하락에 따른 실물 가치 상승을 물가 상승률이라고 하는데 이에 비해 부동산은 몇 배나 많이 오른 점도 지적했죠. 즉 가격 거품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그 가격이 충분히 빠지기 전까지는 유동성에 의한 상승이 없는 게 맞는 것입니다. 게다가 최근 대출 규제로 부동산 가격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가계 M2 통화량 상승률은 감소 중이고 역대 최고 금액이라는 토지보상금 유입 역시 이전 토지보상금 영상에서 말했듯 화폐 가치 하락으로 노무현 정부 때나 이명박 정부 때보다 퍼센테이지가 훨씬 낮고요. 즉 자세히 분석도 안 해보고 무조건 역대 최고, 무조건 유동성 양세라고 떼를 쓰고 있는데 저런 사람들이 전문가라고 떠들고 있는 걸 보면 참 웃기지도 않습니다. 금리 인하로 가격이 오른다고요? 우리나라의 3대 부동산 투기 방법은 갭투기와 분양권 투기, 그리고 몸테크가 있는데요. 갭투기의 경우는 금리 영향은 거의 받지 않고 전세 가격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분양권 투기는 계약금만 내고 분양받아 프리미엄을 붙여서 빨리 팔아야 하는 것이 관건인데요. 중도금 대출 잠깐 받는 기간 때문에 금리 인하 영향이 아예 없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결국 중요한 건 거래량입니다. 금리가 떨어진다고 해도 거래가 절벽인 시장에는 분양권 투기가 안 들어가며 반대로 금리가 오르더라도 거래량이 많고 수요가 많은 것은 분양권 투기가 들어가니까요. 결국 몸테크를 하는 경우에만 금리 인하가 영향을 준다는 건데 대부분의 고가 아파트들은 금리 인하의 영향보다 대출 규제와 앞으로 증가할 보유세의 영향이 더 큽니다. 게다가 금리 인하의 취지 역시 부동산 부양이 아니라 경기 침체를 막고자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금리가 인하했으니 부동산이 뜰 거라고 하는 사람들은 아주 바보거나 아주 양심이 없거나 둘 중 하나일 뿐이죠. 위기의 부동산 영상에서 말했듯 우리나라의 부동산 역사는 매우 짧은 편이고 대부분의 시기에서 꾸준히 올랐기 때문에 무조건 오른다, 결국은 오른다라는 부동산에 대한 광신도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그런 비정상적인 맹신과 그런 마음을 이용한 건설사들의 고분양가가 이어지면서 아무런 가치의 상승 없이 가격 거품만 끼게 되니 많은 실수요들이 내 집 마련을 포기하게 되거나 하우스푸어가 되는 등 피해만 양산하게 되면서 국가 경제에 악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그러니 결국 사람들의 인식 역시 리먼 브라더스 때 미국처럼 이렇게 올라도 되나? 이렇게 비싼 가격을 주고 살 가치가 있을까? 이런 의문들을 가지고 심리가 변해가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과거와 비교해도 외국 사례와 비교해도 조만간 가격이 떨어질 것이 확실시 되어가고 있는데 지금 당장 오르고 있는 것만 보고 무주택자들에게는 헛된 희망만 안겨주고 떨어질 때까지 이야기하는 인디언들의 기우제라고요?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는 누구나 지금이 떨어질 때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예측하는 것이 전망을 분석하는 것이죠. 아직도 부동산 불패에 취해 그때 살걸 또는 그때 팔걸 하는 회한이나 후회를 하면서 이제는 어떻게든 마지막까지 손해를 보지 않으려 괜히 주변 사람들까지 말려들게 호도하고 있는데요. 그러지 말고 시기에 맞게 정확한 분석으로 앞으로 올 미래를 대비하는 모습을 갖췄으면 좋겠네요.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짧은 부동산 역사 속에 대부분의 기간이 상승하면서 사람들의 인식 속에 부동산은 당연히 오르는 것으로 인식이 자리 잡히게 되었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많은 부동산 완화 정책과 초이노믹스 등 유동성 완화 정책으로 다들 이 시류에 동참해 한몫 챙기려는 마음이 생겨나면서 비정상적인 상승세가 나타나게 되고, 거액의 대출을 받아 집을 산 후 은행 이자를 훨씬 웃도는 시세 차익을 얻게 되니 너도 나도 불로소득을 얻으려 빚내서 부동산 투기 시장에 뛰어들었죠. 그러니 부동산은 거주의 목적인 본질을 잊고 당연히 올라야만 하는 투기 상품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정보 매체의 미발달로 사람들이 부동산 정보를 접할 기회가 많지 않았고, 많은 건설사들과 부동산에 투기한 사람들이 잘못된 정보를 정설처럼 호도하며 본인들 이익을 취하기 바빴죠. 하지만 지금은 인터넷 발달을 비롯해 유튜브 시대가 도래하면서 과거와 같이 한정된 정보를 비좁게 접하며 잘못된 정보만 받아들여 잘못된 인식을 가지는 시기는 지났습니다. 발전된 매체로 정확한 정보를 접할 수 있고 이를 통해 제대로 된 인식을 가질 수 있는 시대가 도래한 거죠. 이렇게 국민들의 지식과 의식 수준이 향상돼야만 잘못된 부동산 시장을 바로잡을 수 있으며, 그렇게 생각하고 뜻을 함께 하시는 분들이 이 채널에 모이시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그간 가격 거품으로 인해 내 집 마련은 꿈도 꾸지 못하게 되면서 부동산을 외면해왔던 청년들의 인식이 변해야 하는데요. 근래 들어 20, 30대층의 유입이 늘어서 아주 보람차게 느끼고 있습니다. 국가의 주인은 국민이며 몇몇 기득권층만 잘 사는 게 아니라 서민층까지 의식주가 보장이 되어야 진정한 부국강병이 되는 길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국가 정책과 함께 대부분의 사람들의 의식 수준이 향상되어야 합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저희 라이트하우스는 항상 바른 내용을 쉽게 전달할 수 있도록 고민하며 앞장서서 제대로 된 목소리를 내는 스피커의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께서도 잘못된 부동산 시장에 대한 인식을 버리시고 함께 정확한 지식을 갖출 수 있도록 노력해서 올바른 세상이 더 빠르게 올 수 있도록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